이십이 이십삼 시즌 리버풀은 커뮤니티 실드 우승을 해냈지만 맨체스터 시티와 선두권을 양분하던 지난 네 시즌과 달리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리그 오 위와 챔스, 이에프엘컵 십육 강으로 마무리되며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이전까지 문제로 지적되던 미드필더 보강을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러다 보니 이십이 이십삼 시즌이 끝나고 미드필더 영입과 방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알렉시스 맥알리스터, 도미니크 소보슬러이를 영입했고 많은 중원 자원들이 팀을 떠났죠. 이 외에도 많은 선수들이 리버풀을 떠났고 떠나야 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런 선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리버풀 방출 리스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조던 핸더슨입니다. 리버풀의 캡틴이자 정신적 지주인 핸더슨. 이천십일 년 썬덜랜드에서 리버풀로 이적한 핸더슨은 어려웠던 팀의 과거를 거쳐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내며 찬란한 영광을 이뤄낸 인물로 평가받죠. 하지만 어느덧 그는 만 삼십삼 세가 되었고 지난 시즌 서서히 aging curve를 겪으며 큰 폭의 기량 저하가 있었는데 리버풀의 신입생 맥알리스터와 소보슬러이에 의해 서브로 밀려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의 계약 기간이 이 년 남아있었고 보도에 따르면 핸더슨이 아무리 기량이 낮아졌으나 주전 자리를 내려놓고 제임스 밀너처럼 서브 역할을 맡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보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티븐 제라드를 감독으로 선임한 알 에티파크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크리스 바스콤, 이안 도일 같은 공신력 높은 리버풀 기자들이 핸더슨이 사우디행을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알 에티파크는 핸더슨에게 주급 칠십만 파운드, 한화 약 십일억 원을 제안했는데 이는 리버풀에서 받던 주급의 네 배를 수령하게 됩니다. 결국 데이비드 온스테인, 이안 도일이 일제히 보도했는데 칠월 이십칠일 알 에티파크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핸더슨의 이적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두 번째 선수는 파비뉴입니다. 리버풀 입단 후 리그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 한 명이었던 파비뉴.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를 바탕으로 긴 다리를 활용한 상대 공격을 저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로 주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지만 센터백도 소화할 수 있는 멀티자원입니다. 전술 이해도, 조율 능력, 후방 빌드업 등 수비 지역에서 필요한 능력을 고루 갖췄죠. 일팔일구 시즌 리버풀에 합류한 이후 오 년간 리버풀의 주축으로 활약한 파비뉴. 하지만 지난 시즌 큰 폭으로 폼이 떨어지며 유망주인 바세티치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는 모습을 보이곤 했는데 그나마 시즌 후반부터 아놀드가 인버티드 윙백으로 서주며 파비뉴와 함께 투볼란치 전형을 가져가는 전술로 빌드업 과정에서 활약상이 나아졌죠. 전 시즌 부진과 삼십 대에 접어든 나이에도 구단 측에서 파비뉴를 내보내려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고 이적 시장이 열리고도 마땅히 주전급 홀딩 미드필더를 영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아 다음 시즌도 파비뉴가 주전 수비형 미드필더로 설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칠월 중순 온스테인이 알 이티하드에서 파비뉴에게 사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bid하며 이적설이 피어났는데 이후 파비뉴와 개인 합의가 완료되었고 독일로 가는 프리시즌 원정에도 합류하지 않아 이적이 확실시되었죠. 결국 칠월 이십구일 파브리지오 로마노가 Here we go를 띄우며 알 이티하드로 이적이 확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호베르투 피르미누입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누네스의 적응 문제와 조타와 디아스의 부상으로 인해 실질적인 에이스로 활약한 피르미누. 이천십오 년 분데스리가 호펜하임에서 리버풀로 이적한 피르미누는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false nine의 교과서라 불렸죠. 이십일 이십이 시즌부터 잦은 부상과 좋지 못한 퍼포먼스로 서브로 밀려났으나 이십이 이십삼 시즌 좋은 활약을 선보인 탓에 재계약을 할 것이라는 여론이 있어왔는데, 하지만 삼월 플라텐베르크의 보도를 시작으로 피르미누의 에이전트가 직접 피르미누는 떠날 것이라 말하며 여름에 에프에이로 나가는 것이 확정되었죠. 클롭은 피르미누가 리버풀에 남아주기를 원했지만 겨울 이적 시장에서 코디 각포가 영입된 후 이적을 희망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본인이 새로운 도전을 희망하고 있으며 리버풀과 아름다운 이별을 원해 재계약을 정중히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에 뉴캐슬을 포함한 프리미어리그의 타팀들이 피르미누를 영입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있었으나 피르미누가 리버풀을 적으로 만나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에 피엘팀으로 이적할 의사가 없다고 하죠. 겨울부터 꾸준히 사우디아라비아 팀들의 관심을 받았고 유럽에 잔류할 의사가 있다고 언급했으나 결국 칠월 오일 사우디의 알 아흘리로 떠난다는 오피셜이 뜨면서 현 시대를 풍미했던 마누라 라인에서 마네에 이어 피르미누가 이탈해 많은 콥들의 슬픔을 자아냈습니다. 네 번째 선수는 제임스 밀너입니다. 리버풀에서 팔 년간 부주장으로 헌신한 밀너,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데뷔해 뉴캐슬, 아스톤빌라를 거쳐 맨시티에서 활약했는데 이천십오 년 리버풀로 이적하여 챔피언스리그, 프리미어리그, 이에프엘컵 우승을 함께했죠. 밀너는 중앙 미드필더와 측면 수비를 겸할 수 있었고 클롭 감독 아래서는 전천후 미드필더로 뛰었습니다. 이번 시즌을 끝으로 밀너는 에프에이로 팀을 떠나게 되었는데 어느덧 나이가 삼십칠 세가 된 밀너는 이공이일 시즌부터 경기력의 하락세가 시작되자 서브로 밀려나기 시작했지만 베테랑으로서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는 프로페셔널함, 라커룸에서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해 클롭이 재계약을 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밀너 측에서 재계약을 정중히 거절했다고 하죠. 이전부터 밀너는 친정팀인 리즈 유나이티드나 아스톤빌라로 갈 것으로 예측되었는데 계약 만료 무렵 브라이튼과 링크가 나기 시작하더니 유월 십사일 브라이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브라이튼 이적을 공식화했습니다. 브라이튼의 로베르트 데제르비 감독은 리버풀에서 많은 트로피 경험을 쌓은 밀너가 팀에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 생각하며 영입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방출설입니다. 첫 번째 방출설은 티아고 알칸타라의 방출설입니다. 리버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지만 심각한 부상 이력을 갖추고 고주급자인 티아고의 방출설이 돌고 있습니다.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음에도 다음 시즌 플랜에 그를 포함시켰다고 하지만 맥알리스터에 이어 소보슬러이까지 영입했음에도 라비아, 튀랑 같은 미드필더 링크가 나면서 티아고의 주전 입지와 미드필더 과포화 방지를 위해 방출할 수도 있다는 가설이 돌고 있죠. 닐 존스, 데이비드 린치 같은 공신력 있는 기자들은 페네르바체와 사우디 구단에서 티아고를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티아고는 사우디 구단에서 온 거액의 오퍼를 거절했다고 하는데 샤샤 타볼리에리가 티아고의 바르셀로나 복귀 가능성을 이야기했으나 아직까지 티아고의 현재 계획은 리버풀 잔류로 토니 후안 마르티에 의해 빠르게 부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출설은 조엘 마팁의 방출설입니다. 지난 시즌 큰 폭의 기량 하락을 겪으며 이브라히마 코나테에게 주전 자리를 내준 마팁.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고 나이도 구십일 년생인지라 리버풀에서는 방출을 통해 새로운 센터백 영입을 고려해볼 만한 상황이죠. 리버풀 내부 기자들 역시 마팁에게 괜찮은 오퍼가 올 경우 리버풀이 협상할 의지가 있을 것이라 보도했으며 클롭 역시 마팁의 오퍼가 있을 경우 여름에 내보내는 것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량 하락을 큰 폭으로 겪고 있는 마팁에 대해 리버풀이 만족할 만한 오퍼가 올지 의문이며 에이에스 로마에서 관심을 보였다는 기사가 있었지만 로마가 에방 은디카를 자유계약으로 데려오게 되면서 마팁의 행선지는 아직까지 미정입니다. 세 번째 방출설은 퀴빈 켈러입니다. Homegrown과 team-grown이 모두 충족되며 서브키퍼로는 충분한 기량을 가진 켈러. 하지만 이제 주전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을 원한다는 보도가 저번 시즌부터 나왔는데 현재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리버풀의 주전 키퍼인 알리송이 대부분 전경기 출장하고 있어 켈러의 출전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리버풀 측에서도 현금 확보를 위해 켈러를 판매할 수 있다는 보도를 하고 있죠. 켈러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구단은 울버햄튼으로 칠월 십사일 보도에 따르면 울버햄튼의 주제사가 노팅엄 포레스트와 링크가 뜨고 있는데 주제사가 이탈하게 된다면 켈러의 영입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방출설은 나다니엘 필립스입니다. 리버풀의 오옵션 센터백으로 이적 시장마다 꾸준히 방출 유력 후보로 언급되었던 필립스. 이십이 이십삼 시즌 겨울에 터키 갈라타사라이가 천만 파운드에 bid를 했으나 반다이크와 코나테가 모두 부상으로 아웃되었기에 구단에 잔류했습니다. 하지만 필립스 또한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등 아쉬움을 남겼죠. 현재 필립스가 리버풀에 잔류한다고 하더라도 옵션 센터백이라는 입지는 변화가 없을 전망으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도 판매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필립스는 리즈 유나이티드, 페예노르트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리버풀은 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책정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리버풀 방출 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즌 리버풀은 챔피언스 리그에 복귀할 수 있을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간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